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이 말씀이 이해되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성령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잠언 8장 말씀인데요. 1절에서 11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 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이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자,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길 바랍니다. 어제 이 시간에 우리는 음란의 유혹에 마치 소처럼 도살장에 끌려가는 미련한 한 젊은이의 사례를 소개해 드렸죠. 이때 그 젊은이를 유혹하는 음녀는요, 거리나 광장이나 혹은 모퉁이 같은 데 서서 사람들을 기다리다가 그들을 유혹했던 것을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도요, 음녀 유혹만 거리나 광장이나 모퉁이에서 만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지혜에 초청하는 소리도 만날 수 있고 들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1절로 3절을 다시 보시면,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그랬습니다. 지혜의 초청은요, 음녀의 유혹보다 더 다양하고 우리의 삶의 아주 구체적인 곳에서 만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길가 중에서도 아주 높은 곳에서, 네거리, 성문 곁, 문 어귀, 여러 출입문, 여러분 이 모든 곳은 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 아닙니까? 그러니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면 어디든지 지혜를 만날 수 있고 지혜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다른 누구보다 더 높은 곳에서 소리 높여 부르짖기 때문에 더 잘 보이고 더 잘 들리는 게 지혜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 지혜의 소리를 듣지 못하거나 들었더라도 외면해버리고 말죠. 오히려 음녀의 유혹은요, 우리 곁에서 그냥 속삭이기만 해도 너무 잘 들어요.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그렇게 음녀의 유혹에 빠져 끌려가는 거죠. 왜 그럴까요? 우리 인간의 본성이 애초부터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동산의 모든 실과를 다 허락하시면서 다만 선악과와 생명나무는 먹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죠. 그리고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경고까지 하셨습니다. 아주 높은 소리로 큰 소리로 말씀하셨어요. 그런데요, 뱀이 와서 그저 작은 소리로 속삭입니다. 그랬더니 뱀의 속삭이는 소리는 크게 듣고 하나님의 음성은 무시해버렸어요. 결국 선악과를 먹었고 에덴에서 쫓겨나게 된 것이죠. 사울 왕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울 왕이 아말렉과의 전쟁에 나아갈 때 분명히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사람, 모든 짐승, 모든 생명을 하나도 살려두지 말라, 진멸하라, 아주 큰 소리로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사울 왕의 내면에서는요, 탐욕과 욕심에 속삭이는 소리가 들립니다. 탐욕의 소리는 크게 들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은 무시해버렸습니다. 결국 살찐 짐승들을 남기고 불순종해놓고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거짓말까지 했어요. 결국 하나님의 영이 사울 왕을 떠나버리고 말았던 것이죠. 반면에 요셉은 어떻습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딱 둘만 남았을 때 큰 소리로 매일같이 노골적으로 눈짓을 하고 동침하기를 큰 소리로 청하지 않았습니까? 요셉은 눈앞에서 자신을 유혹하는 그녀의 유혹에 눈 감았습니다. 귀 막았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귀에 들리지는 또 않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면서 하나님께 죄 짓지 않기 위해 그녀의 요청을 단호히 거절했던 것이죠. 느헤미야 선지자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왕의 술관원장이었습니다. 그의 지위는 보장되어 있었고 그는 이미 권세와 물질과 명예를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내면에서는 아이고, 이미 잃어버린 나라, 나 자신도 지켜주지 못했던 그 나라 걱정일랑 덮어두고 너라도 이곳에서 평안히 잘 살아. 아마 속삭이는 소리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그 소리를 무시했어요. 그리고 멀리 고향 땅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벽이 회파되었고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있다는 소식이 크게 들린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을 때 식음을 전폐하고 근심에 휩싸이죠. 결국 왕의 도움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총리로 와서 성벽을 재건하는 이 일에 헌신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주변에서 죄악의 소리도 큰 소리로 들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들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만 한다면 죄악의 유혹은 얼마든지 물리칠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죄악의 소리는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의 소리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따라 가는 그곳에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 말씀의 지혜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그 높은 소리, 큰 소리를 듣고 순종할 때 그 소리는 우리를 어디로 이끄는 것일까요? 6절에 보시면 하나님 말씀의 지혜는 우리를 선함과 정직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주님의 말씀을 따르면 선하고 정직한 길로 간다는 거예요. 7절에는 악을 미워하고 진리의 길을 분별하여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8절 말씀에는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의롭게 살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특별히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정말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 중에는요, 선하게 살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이 없어요. 모두가 다 정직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는 그 길이 진리의 길이기를 원하고 의롭게 살아가기를 원하죠. 문제는 막상 선택의 순간 기로에 섰을 때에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무엇이 정직한 것이고 무엇이 거짓된 것인지 이게 분별하는 게 너무 어렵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상의 일이 항상 선과 악이 분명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의 일은 거짓과 정직함이 서로 막 뒤섞여 있습니다. 혼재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의로운 걸 선택하고 싶지만 무엇이 옳은지를 선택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세상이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거죠. 세상사는 늘 애매하고 이리 보면 선한 것 같고 저렇게 보면 또 악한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평소에 신앙으로 살면서 선하게 의롭게 정직하게 살고 싶어 하지 않은 사람은 없지만, 그러나 결정적인 순간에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 세상사가 이렇게 선과 악이 혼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그 해답을 찾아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 선과 악이 분명합니까? 성경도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도요, 이렇게 읽다 보면 성경에도 모든 게 선과 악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도 선과 악이 분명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이 또 구약에서의 말씀과 신약에서 주어진 말씀이 다르기도 하고요. 같은 상황에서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는 사랑과 구원과 생명에 대해 말씀하시다가도 또 나는 세상에 불을 던지러 왔다 라고 심판과 저주와 불화를 얘기하기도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형제를 사랑하라 말씀하시면서도 가족들을 버리라고 요청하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아도요, 즉각적으로 선인지 악인지 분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성경을 왜 읽습니까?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 안에 혼재되어 있는 선과 악, 의로움과 불의함, 거짓과 정직함, 이런 내용들이 막 혼재되어 있는 말씀 속에서 우리는 선함의 기준, 분별해내기 위해 읽는 것입니다. 성경의 내용 그 자체를 이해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수많은 내용들 가운데 무엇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선이고 무엇이 하나님의 기준에서 악인지 분별해내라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고 무엇이 그렇지 않은지 그걸 분별해낼 수 있는 분별력을 가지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혼재된 상황 속에서 선악을 분별하는 능력을 기른다. 그러면 이것이 잘 훈련된 사람이 실제 상황 속에서 선과 악이 막 혼조되어 있고 모호해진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해야 될 때 우리는 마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처럼 일상의 삶의 문제 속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선한 길로, 의로운 길로, 정직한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말씀의 지혜를 얻는 것을 세상의 보화를 얻는 것보다 귀하게 여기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10절과 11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말씀 속에서 선과 악을 분별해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다면 여러분, 그러한 능력 있는 사람은요, 어디서든 귀하게 쓸 것입니다.
말씀의 지혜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은요, 이 세상의 다른 재상들이나 재판관들을 그 지혜로 다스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15절 16절 말씀에 보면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그랬습니다. 왕이나 세상의 권세자들 혹은 재판관들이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며 백성들을 의로운 길로 인도해야겠는데 그런 지혜가 어디서 납니까? 말씀에서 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에서 지혜를 분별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 지혜의 사람들이 바로 이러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어서 진정한 지혜의 길로 이끌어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말씀 속에서 분별력을 얻으면 언제든 정의로운 길로 행하면서도 그는 세속적인 재물까지도 얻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 20절, 21절에 보시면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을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공의로운 길로 행하고 정의로운 길로 행하면 여러분, 그건 곧 가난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길로 행하면서 재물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곳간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성경의 지혜에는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제 지혜의 소리에 귀 기울이실 수 있길 바랍니다. 평소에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움의 기준을 분별하는 능력을 기르십시오. 그래서 인생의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애매모호한 그 모든 선악의 기준 앞에서 지혜롭게 선한 길을 걷고 나만 의롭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선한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더 나아가 공의롭게 행하면서도 재물을 얻고 세상의 복을 누리는 그런 진정한 지혜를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악의 소리에 귀 막고 지혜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의로우심의 기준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훈련해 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인생에서 만나는 선과 악의 모호한 기준의 순간에 성경의 기준을 따라 선을 택하고 의로운 길로 행하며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선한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공의로운 길을 행하면서도 재물과 세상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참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